안녕하세요. 경매박사한창운입니다. 오늘은 서울역 역세권 개발로 인해서 부각되고 있는 서계동과 청파동 일대의 꼬마 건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역과 용산역은 교통 허브 역할로서 그 중추적인 사명을 다하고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기존 노선 같은 경우에는 경부호남선, 경의중앙선, 서울 천안광역철도, 지하철 1호선, 4호선, 공항철도 등 무려 7개 노선이 경유하고 있고, 아래쪽으로는 신설 확충되는 예정이 수색 광명고속철도, GTX-AB, 신분당선, 신안산선 등 무려 5개 노선이 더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역 주변으로 이제 12개의 노선이 경유하게 되는 겁니다. 교통의 중심지로서 서울역은 그 역할이 점점점 증대하게 되는 겁니다. 그 서울역 서측 지역은 지금 약간 낙후되어져 있는데 서계동과 청파동 쪽에 나와 있는 두 개 물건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서계동에 나와 있는 물건은 일반 상업지역으로서 대로변에 붙어있는 물건이었습니다. 토지 면적은 22.6평이었고 4계층 건물인데 건물은 85.4평이었습니다. 이 물건은 감정가 대비 149%인 14억 3천만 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나오게 될 청파동 물건은 이 3종 일반 주거지역에 있는 물건으로서 토지가 29평, 건물은 79평, 3계층으로 되어져 있는 건물입니다. 감정가격이 9억이었는데 평당가로 치면은 환산하게 되면 평당 3천만 원 정도 됩니다. 이 물건은 어떻게 될까요? 물건에 대한 입지에 대한 기본 분석을 맞춰본 다음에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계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계동은 2017 타경 54X 사건이었고요. 용도는 근린시설이었고 토지는 22.6, 건물은 85.4였습니다. 입찰 날짜는 18년 1월이었는데 이 물건에 말씀드렸듯이 75명 입찰해가지고 감정가의 149%인 14억 3천만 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평당 6,300만 원 꼴이었고요. 보시게 되면 만리제로길에 있는 대로변에 있는 총 4개 층짜리 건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었고, 권리분석을 보게 되면은 놀라운 것이 부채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공유자 여러 명이 이거를 형식적 경매로 내보내서 그 낙찰 대금을 자기 지분 목대로 나눠서 가지려는 소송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형식적 경매라고 합니다. 일반 지도를 보시게 되면은 서울역 북측에 요것이 서울 북부 역세권 개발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마이스 시설과 호텔, 오피스 등이 이곳에 들어오게 될 예정인데, 요 아래쪽으로 갈라진 이 길이 만리제길입니다. 만리제길을 통해서 내려가게 되면 공덕역으로 가게 될 것이고, 우리 물건지 서계동 물건은 이 만리제길 대로변에 붙어 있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요 아래쪽에 있는 직선으로 되어 있는 청파동 청파로를 타고 내려가게 되면 남영역과 용산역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청파동에 나와 있는 경매 예정인 물건은 바로 요 대로변의 한 블럭 뒤에 있는 이면도로에 있는 물건입니다. 물건지 사진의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 사진의 모습이었고요. 서계동 지구단위 계획을 살펴보겠습니다. 2016년 10월 21일 날 지정 공고를 통해서 지구단위 계획이 발표가 되고요. 2017년 5월 18일 날 획지 및 건축물 등에 대한 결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이 땅 전체에 대해서 어떻게 개발하겠다는 입체적인 모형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특별계획구역으로 잡혀가지고 이 청파로 주변으로 해가지고 이 대로변 쪽으로 해가지고 여기는 재개발을 통해 가지고 커다란 상업용 건물을 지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특별계획 가능구역이라 그래가지고 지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기본적인 것은 도시재생으로 하지만 나중에 편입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게 평가를 해놨는데, 이렇게 기반시설이 연결된 것으로 기반시설이 연결이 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특별계획구역으로 포함이 돼가지고 개발이 진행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커다란 건물들을 지을 때는 이렇게 이면도로라든지 주차장이라든지 이런 것들 기반시설을 같이 만들지 않으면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특별계획구역 옆에 있는 이렇게 나와 있는 이 물건은 이 도로들을 살려야지만 제대로 이 특별계획구역이 역할을 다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물건지는 이 CD1이었는데 그래서 개발이 진행될 것으로 보여지고, CD1 같은 경우가 CD1, CD2 같은 경우가 이 물건지 중에서 가장 핫한데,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CD1 같은 경우에는 기준 용적률이 600이었는데 이렇게 지구단위 계획구역을 통해 가지고 허용 용적률, 더 받을 수 있는 용적률이 800%로 늘어났습니다. 다른 지역들은 다 똑같이 150, 150, 200, 200 같이 이렇게 늘어나지가 않는데, 우리 CD1, CD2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기준 용적률과 허용 용적률이 지구단위 개발 계획을 통해 가지고 인센티브를 더 받게끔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번에 입찰하신 이분은 이렇게 결정도가 나오게 된 그 다음 연도에 이걸 보고 그리고 입찰을 해서 낙찰가를 높게 지르게 된 겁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2017년 5월 18일 날 되어 있는데, 보시게 되면 입찰 날짜는 18년 1월이었죠. 그래서 이런 감안도를 감안하여서 앞으로도 특별계획구역으로 편입이 돼가지고 큰 건물로 지을 수 있겠구나 생각하시고 이렇게 낙찰을 보신 겁니다.
서울 북부 역세권 개발과 봉래동 메리츠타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역은 철도시설로 인한 서울역 동서지역 간의 공간적 단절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절을 극복하는 것이 서울시의 과제였는데, 그런 기본 방향에 대해서 첫 번째는 보행 연계, 7017 사업을 통해서 보행 연계를 통해 가지고 남대문 시장과 명동, 회현동 상권의 흐름을 서쪽으로 유입을 하려는 것이 목표였고, 또 하나는 북측의 그 마이스 산업을 키움으로 인해 가지고 중림동과 그 다음에 서계동, 청파동 등을 키우려는 목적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측이 중림동과 서계동, 청파동, 그리고 아래쪽으로 넘어가면 공덕동이 서울역 지원 기능으로서 역할을 다하게 될 겁니다. 서울역 위쪽으로 보게 되면은 바로 여기가 봉래동 2가 마이스 산업이 들어설 자리입니다. 봉래동 2가 122번지 일대인데 15,364평이 7천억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평당 4,556만원에 되었는데, 이 마이스 산업단지가 들어오게 되는 이 맞은편 대로변은 평당 1억 5천만 원을 호가할 정도로 여기는 hot place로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리츠 같은 경우에는 메리츠 화재가 바로 오른쪽으로 그 토지들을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516억을 투자해가지고 토지 31필지와 건물 5채를 하고 있는데, 보시게 되면은 바로 위에 염천교 사거리가 있고 염천교라는 다리가 있습니다. 서울역으로 인해서 단절되어졌던 이 부분에 대해서 동쪽과 서쪽을 이어주는 도로가 아주 중요한 도로가 바로 이 도로입니다. 그래서 이 도로는 앞으로는 더 많은 사람들이 붐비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도시 개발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이 도로도 확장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교통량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사람들이 연결할 수 있는 7017 산업을 통해 가지고 고가가 지어져 있고, 여기에 이 도로를 활용해 가지고 동쪽과 서쪽이 사람이 보행로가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사람 그리고 자동차가 건너다닐 수 있는 길이 위아래로 있는 겁니다. 여기가 서울 북부 역세권이 들어설, 서울 북부 역세권 마이스 산업단지가 들어설 건물입니다. 들어설 위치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강북판 코엑스라고 불리우는데 마이스 단지와 호텔 2개 동, 오피스와 오피스텔 각 1개 동, 총 사업비 1조 6천억을 들여가지고 3종 그리고 준주거에서 상업지역으로 상향해서 인센티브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기부채납을 통해 가지고 도로라든지 각종 시설들을 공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공하겠죠. 그래서 기존 용적률이 300에서 500밖에 안 됐었는데 1500%까지 올라오게 됩니다. 2020년 4월에 이 물건지에 대해서 사전협상을 통해 가지고 지금 서울시하고 진행 단계에 있습니다.
그 물건지 위쪽으로 보면 코레일 로지스가 있는데 여기도 나중에 없어질 거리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돌아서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염천교가 들어오게 됩니다. 위쪽으로는 서소문 역사공원이 있고요. 오른쪽으로 건너가서 염천교를 바로 건너가자마자 펜스가 둘러진 이 땅을 만나게 됩니다. 굉장히 좋은 땅이 공터로 되어 있는데 여기 보이는 것이 메리츠화재, 메리츠화재, 메리츠화재 건물입니다. 여기도 건물이 낡았습니다. 알고 봤더니 여기 건물들이 전부 비어져 있는 그 공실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메리츠화재 봉래동 1빌딩, 봉래동 2빌딩, 메리츠화재 봉래동 3빌딩입니다. 그리고 건물 두 채도 다 비어져 있습니다. 이 건물들은 지금 이제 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건물들이 전부 철거되고 이 일대의 초대형 건물들과 메리츠 본사들이 이곳에 자리 잡게 될 겁니다. 그러면 북부 역세권 개발하고 맞물려 가지고 여기는 아주 알짜배기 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서울 북부 역세권이 서울 북부가 이렇게 개발이 된다는 것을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사람들이 다닐 수 있는 서울로 7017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 만리제길을 통해 가지고 올라오게 되면은 이렇게 연결이 돼 가지고 남대문 시장, 숭례문, 그리고 퇴계로, 회현동, 그리고 이렇게 연결될 수가 있는데 왜 7017이냐면 이 고가도로가 1970년에 만들어졌답니다. 1970년에 만들어진 사람이 다니던, 차가 다니던 길을 이제 17개의 사람이 다닐 수 있는 길을 만든다. 그래서 1번서부터 17번이죠. 그래서 7017이라고 불려집니다. 만리 14번 만리동 입구로 해서 들어가 봤습니다. 가보면 이렇게 화단이 굉장히 크게 있습니다. 그리고 사시사철 필 수 있는, 그리고 아름다운 꽃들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꾸며놨더라고요. 그래서 산책하기가 굉장히 좋았고, 만리제길을 타고 해서 올라와서 봤더니 이곳이 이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만리제길을 타고 올라가 가지고 공덕동으로 가게 되고요. 이쪽으로 가게 되면 청파로인데 청파로 타고 가게 되면 청파동이 나오고 그 뒤쪽으로 용산역, 남영역, 그리고 용산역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곳곳이 오다 보면 이렇게 예쁘게 해놨기 때문에 산책 코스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름답죠. 그리고 그 옆으로 다리, 고가하고 맞물려 가지고 이렇게 건물들이 하나둘씩 지어지고 있었습니다. 여행의 대명사, 누구라도 설레임을 안고 서울역에서 기차표를 타고 여행을 가보신 경험들이 있을 겁니다. 서울역이 이렇게 hot place로 점점 더 떠오르게 될 겁니다. 그리고 메리츠화재 앞에 바로 카페드 콘서트라는 카페가 있었는데 이 카페 같은 경우에는 카페도 볶아주고 이런 바리스타 교육도 시켜주더라고요. 내부도 굉장히 아름다웠었는데 여기 보시면 사람의 향기는 천리를 가지만 바리스타의 손길은 만리를 간다고 합니다. 그만큼 자기 직업에 대해서 자부심도 가지고 있고 굉장히 잘하고 있었는데 나중에 저도 커피 로스팅하는 거에 대해서, 로스팅하는 기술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고 싶었습니다. 해당 물건에 대한 평가를 보겠습니다. 앞으로 진행될 예정 사건인데 2019 타경 46X 사건이고 청파동에 있는 물건입니다. 용도는 근린시설인데 토지 면적은 29평이었고 건물은 79평입니다. 입찰 날짜는 5월 12일이니까 다다음 주 정도 됩니다. 감정가격이 9억이었는데 이 물건에 어디에 있는 물건이냐면 서계동, 바로 위쪽이 서계동이고 서계동 아래 청파동 1 재개발 지역이 묶여져 있고 그 아래쪽에 나와 있는 바로 요 물건입니다. 이 청파로 주변으로 해가지고 좌우가 평당 1억을 호가할 정도로 가격이 올라와져 있습니다. 그 뒤쪽에 이면이긴 하지만 이 뒤쪽으로는 3, 4천, 그리고 이렇게 코너 자리에 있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4천에서 6천 정도 시세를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좀 더 값어치가 올라와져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여기 보이는 게 청파로고, 청파로에서 건물 두 개 정도 들어오게 되면 이렇게 양쪽으로 갈 수 있는 이면도로, 양면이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층은 새마을금고가 되어 있고요. 은행이 1층에 들어왔다는 얘기는 그만큼 유동인구가 많다는 것을 입증해 줍니다. 그래서 물건이 굉장히 좋다는 것이고, 이 물건에 대한 그 사람들은 많이, 입찰자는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서계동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지만 일반 상업지 지역의 대로변에 나와 있었던 물건이었었고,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지정된 이후에 특별계획구역으로 편입돼 가지고 향후 엄청난 고층 건물로 지을 수 있는 지역의 알짜배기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감정가 대비 149%에 6,300에 낙찰받았습니다. 물론 2년 전 시세죠. 청파동 같은 경우에는 감정가가 9억이었고 29평, 79평인데 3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여기는 개발구역에 포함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대로변의 이면내에 있는 물건이고 실수요자 건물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1층에 MZ새마을금고가 있기 때문에 이 물건은 그만큼 교통이라든지 그 유동인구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5천에서 평당 5천에서 6천 정도의 싸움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그 서울 역세권 개발로 인해서 점점 부각되고 있는 서계동과 청파동 일대의 꼬마 건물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